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겨울하면 떠오르는 가장 대표적인 간식은 무엇인가요? 바로 귤이죠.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준비한 콘텐츠는 바로 귤 아트입니다. 먼저 귤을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칼이 있으면 좋더라고요. 까기가 좋아요. 그 다음에 도안을 그려줄 네임펜까지 준비합니다. 저희가 오늘 만들어 볼 건요, 달팽이랑 코끼리, 그리고 이게 학교에 관련된 것도 만들어야 되니까 저희가 슈리랑 우치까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달팽이부터 만들어 볼게요. 일단 먼저 귤을 하나 준비해 주시고 이렇게 달팽이의 더듬이 부분부터 그려줍니다.
달팽이의 눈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을 동글동글 그려줍니다. 그리고 이어서 핑핑이처럼 몸통까지 한 방에 그려주고 칼로 조심스레 칼집을 내준 후 나머지 부분은 까줍니다.
달팽이. 그럼 이제 달팽이 얼굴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하, 달팽이가 안 세워지네요.
그러면 이제 코끼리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끼리는 큰 귀가 포인트죠. 그래서 귀를 먼저 그려줍니다.
네임펜이 묻으니까 귤이 잘 안 나와서 볼펜으로 그려줬어요. 큰 귀를 수평으로 맞추고 코까지 그려주면 도안 완성! 칼을 사용하실 때는 꼭 주의해주세요. 귀는 정말 얇아서 조심조심 펴야 합니다.
짠! 코끼리!
코끼리 얼굴을 그려주겠습니다. 짠! 그럼 다음으로 슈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슈리는 앞머리가 포인트라 그 부분만 잘 살려주면 됩니다. 슈리의 단정한 앞머리 곡선을 만들어준 후 얼굴이 될 부분은 모두 까줍니다. 그리고 옆에 삐친 머리는 살짝 들어서 펼쳐줍니다.
슈리를 완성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우치를 만들어 볼 건데요. 우치의 큰 특징은 머리잖아요. <laughs> 그래서 가장 큰 귤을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거?
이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귤이 커 보여서 우치는 아까 약간 코끼리의 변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우치가 볼살이 귀엽잖아요. 좀 막 통통하게 나와 있고 그래서 약간 칼집을 내줘서 여기 귤을 이렇게 펼 거예요.
우치는 귀랑 볼만 그리면 됩니다. 정말 간단하죠? 귀와 볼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은 모두 제거해줍니다.
일단 우치 머리는 잠시 여기 위에 올려놓고
다리는 코끼리 코 그리듯이 그려주고 마찬가지로 다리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은 모두 까줍니다. 우치는 가슴에 하얀색 털이 포인트라서 꼭 가운데를 까주어야 합니다. 그러면 우치 완성! 겨울 간식과 함께 따뜻한 겨울 보내세요. 그럼 모두 안녕!